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을 찾아뵙게 된 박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찬송가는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의 본문은요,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십육 장의 주제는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획은 사람이 세우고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지요. 두 번째는요, 왕은 모름지기 나쁜 일을 미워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거만한 마음에는 재난이 오고요, 교만에는 멸망으로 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첫 번째 내용에 해당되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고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옛말에도 이와 같은 말이 있습니다. 모사는 재인이요 성사는 재천이다. 이러, 이와 같은 말씀이 있는데요. 곧 일을 꾸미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늘에 달려 있다는 뜻입니다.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요, 옛 성현들의 교훈에도 겸허히 귀를 기울이고 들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독선에 빠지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성경에만 있는 특수한 진리가 있고요. 이 세상 사람들의 높은 경륜과 탁월한 식견과 맥을 같이 하는 교훈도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우월감을 가지고 성경 안에서만의 아집에 사로잡히지 않으셔야 합니다. 성경의 진리를 이해하고 전하기 위해서도 이 세상의 고전들과 현대의 지성들과의 만남을 게을리지 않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라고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도요. 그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이에게 주시며 찾는 이에게 나타나시며 두드린 이에게 열어주시는 분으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무턱대고 하늘에서 황금이 떨어지기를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노력하는 것만큼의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 법칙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서양의 사고로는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말합니다. 인간이 자신의 노력에 의해 목적을 성취한다는 뜻이 아니라 절대적인 구원을 제외하고는 하나님의 은덕은 인간 스스로의 노력 없이는 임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의 은혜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함께 나누고 있는 구약의 잠언의 말씀을 대면하실 때에는 단순히 조건 없는 은혜만을 생각하시면 오해와 혼돈이 일어납니다. 조건 없는 은혜는요, 일반 은혜와 특별 은혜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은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일상생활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돌보시는 은혜를 말씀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일반 은혜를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의식하지 못하고 살다가 어느 날 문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발견하곤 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할 때 보통 이런 조건 없는 은혜를 가리킵니다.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마땅하지요. 실상 하나님은 받은 은혜에 상응하는 노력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이런 은혜와는 달리 하나님의 명령이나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행했을 때 받는 조건부 은혜가 있습니다. 십계명의 이 계명과 오 계명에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혹은 부모를 공경하면 은혜를 베푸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서도 보시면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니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도 조건부 은혜에 관한 언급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런 조건부 은혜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리고 바울까지도 우리의 노력을 요구하는 것을 봅니다. 이신칭의는요, 조건부 은혜에 속합니다. 이신칭의는 어찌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의롭다고 일컬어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 잠언서 기자는요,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갈등 문제 해소도 하나님 신앙의 차원에서 이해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참 마음으로 사랑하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면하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 순종하고 합하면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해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는데요. 오늘 본문 십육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저와 성도님 모두 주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듣지 않은 채 섣불리 행동하고 말하거나 아니면 주님의 음성을 들었으나 계속해서 자신에게 요구되어지는 책임 있는 행동을 하지 않는 자세와 마음에서 벗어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말씀 가운데 행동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중보하실 기도 내용은요, 조건 없는 구속의 은혜를 받은 자들인 저와 여러분 모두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에게 요구되어지는 신앙의 자세와 기준을 놓치지 않고 말씀의 방법대로 행할 줄 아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동행과 지혜를 구하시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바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까지 이를, 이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지혜와 능력과 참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능력을 다시 한번 간구하오니 허락하시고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